우리 이 시간 주님의 보혈 찬양드리면서 오늘 오 분 예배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보혈 의지하는 마음으로 보좌 앞에 지금 가오니 날 씻기소서. 사모하는 영혼을 받아주소서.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 다음 날 요한이 다시 자기 제자 두 사람과 같이 서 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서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고 말하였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물으셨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들은 랍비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와서 보아라. 그들이 따라가서 예수께서 묵고 계시는 곳을 보고 그날을 그와 함께 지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시몬 베드로와 형제간인 안드레였다. 이 사람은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서 말하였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소. 메시아는 그리스도라는 말이다. 그런 다음에 시몬을 예수께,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오늘 사순절 세 번째 날, 오늘 주제는 예수님이 생각하는 삶의 가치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의 어떤 삶의 가치, 또 삶의 중심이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가치를 어느 곳에 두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떤 세상의 물질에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회적 지위, 어떤 직업 이런 것에 자신의 삶의 가치를, 가치의 그 무게를 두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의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사람에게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동안 가장 큰 가치를 둔 사역을 보면 그 삶은 바로 사람을 세우는 삶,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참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 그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서 또 다른 생명을 낳게 하는 것이었죠. 우리 사순절 기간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깊이 묵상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은 삶의 가치를 사람에게 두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세원청 모든 청년들도 사람에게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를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을 얻게 되고 또 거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 또 저 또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그런 삶, 사역 우리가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요. 날마다 그렇게 성장하는 모든 세원청 지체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으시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원청 공동체를 저에게 주시고 저희들이 함께 이 사순절 기간 사십 일 동안 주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며 예수님의 삶의 가치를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들도 사람에게, 영혼에게 삶의 가치의 무게를 두고 그렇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 사람을 세우고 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을 얻고 또 그들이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세원청 모든 지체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사십 일 동안 사순절 기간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주님 더 닮아가는 우리 세원청 모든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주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